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무쌤입니다. 자, 이번에 배워볼 과목은 이 농약학입니다. 농약학. 실제 지금 나무의사에서요, 이 농약학의 비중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비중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실제로 우리가 어떠한 해충이나 어떠한 병균을 실제로 처방을 내릴 때 이 농약을 처방을 내려야 되죠. 음. 실질적으로 실무에서 굉장히 중요한, 중요하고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 나무의사 시험에서도 비중이 높아지는 것은 어, 자연스러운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바로 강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첫 번째 농약학 서론입니다. 농약의 정의에 대해서 먼저 볼 건데요. 농약은 총 세 가지 정도로 정의 내릴 수 있겠네요. 합성농약과 생물농약, 그 천연 식물 보호제, 예, 이렇게 내릴 수 있는데, 합성농약은 말 그대로 어떤 화학적인 구조들을 합성시키고 합성시키고 해서 만들어진 그런 농약이에요. 그래서 이런 살균제, 살충제, 제초제 등의 약제와 작물의 기능 및 생장을 촉진하는 작물 세장, 생장 조절제, 이런 것들이 거의 다가 이제 합성 농약이고요. 그리고 생물 농약들도 있는데, 합성 농약에 준하는 목적을 위해 사용되는 약제로 미생물이나 천연물에서 나오는 성분을 이용하는 제제, 뭐 미생물 농약이라든지 생화학 농약 이런 게 있을 수 있고요. 다음은 천연식물 보호제인데, 진균, 세균, 바이러스 또는 원생동물 등 살아있는 미생물을 유효성분으로 하여 제조한 농약 및 자연계에서 생성된 유기화합물 또는 무기화합물을 유효성분으로 하여 제조한 농약을 말합니다. 이 자연계, 천연에서 만들어진, 예, 그런 부분들을 유효성분으로 해서 만들어진 게 천연식물 보호제입니다. 자, 이 밑에 있는 게 시험에서는 중요한데요. <clears throat> 살서제, 살서제, 그리고 방역약품, 파리, 모기, 바퀴약 이런 거랑 동물의약품은 이 농약에 포함되지 않는다. 자, 웬만하면 농약에 거의 다 포함되는데 이렇게 농약에 안 포함되는 애들은 여러분 <clears throat> 알고 가십시오. 다음은 농약의 등록 조건인데요. 한번 보시면 농약이란 이름으로 등록하고 농촌진흥청장 허가를 받아야 된다. 자, 이 농촌진흥청장 요게 이제 바뀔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대통령, 대통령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농촌진흥청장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농약이 등록되려면은 약제 구성 요소를 명시해야 됩니다. 약제가 어떤 걸로, 어떤 화학적인 구성 성분으로 되어 있는지, 예, 그런 특징적인 부분을 명시해야 되고, 농약의 제형을 명시해야 된다. <clears throat> 농약의 제형이랑 우리가 그 고체로 된, 고체로 돼서 이제 뿌리는 입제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액체, 액체로 된 액제나 뭐 유제라든지, 아니면은 분제, 가루로 된 이런 분제라든지, 이런 제형을 명시를 해야 되고요.
다음 약제 생물학적, 화학적, 환경성, 환경적 안정성을 규명해야 됩니다. 이 농약에 보시면은 독성들이 나타나 있어요. 이게 독성이 큰지 작은지 이런 부분들 안정성에 대해서도 이제 명시를 하고 규명을 해야 되고요. <clears throat> 자, 적용 작물과 적용 대상을 명시해줘야 됩니다. 농약의 뭐 뒤나 앞에 보시면은 여기 쭉 써 있어요. 보시면은 쭉 여기에 뭐 예를 깍지벌레나 뭐 진딧물, 흡습성 곤충을 뭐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써 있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 약제 살포 방법, 살포 시기나 살포 횟수 이런 것을 명시를 해놔야지만 농약으로 등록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이런 부분들 무조건 외우시고요. <clears throat> 자, 농약의 역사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재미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초기에는 고래, 겨자, 유채기름, 석회 등 요런 그냥 <clears throat> 기존에 있는 물건들이 이제 사용이 된 거네요. 기존에 있는 물질들이 사용이 됐다가 십구 세기 전반부터는 그래도 뭔가 이 물질 안에 실제 살충이나 뭐 살균이나 이런 작용이 이 있는 성분들이 있는 것들, 담배, 데리스, 제충국. 제충국은 실제로 그 살충 성분이 있죠. 이 제충국에서 나오는 물질이 비누, 환상동 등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요것들 실제로 다 효과가 있는 애들이에요. <clears throat> 하지만 이제 따로 완전히 뭐 살충제라는 살균제로 이제 전문적으로 분류된 건 아니지만 효과는 있다. 천구백삼십오 년 이전만 해도 뭐 비소나 수은 등 <clears throat> 요렇게 발달되지 않은 이제 농약들을 사용을 했다가 <clears throat> 뭐가 발견이 되냐면요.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유기염소계 농약인, 농약인 이 디디티가 개발이 됩니다. 디디티. 디, 디, 디. 디디티는 어, 농약의 시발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농약 발전의 시발점. 이 디디티는 굉장히 오랫동안, 어, 완전히 국민 농약으로 쓰였으면서도, 쓰면서도 나중에는 완전히 이제 인간으로부터 어떻게 보면 버림을 받았죠. 예, 해로운 부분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이 디디티는요, 발견은 그 전에 했는데, 어쨌든 요거를 살충 효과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은 이제 밀러라는 사람입니다. 밀러. 밀러라는 사람이, 아, 이게 살충 효과가 굉장히 좋다. 얘가 어떻냐면요, 식물에 해가 없어요. <coughs> 식물에 해가 없고, 인축에 해가 없어요. 딱 봤을 때 인축에 없고 식물에 해가 없어. 근데 해충에 효과가 끝내줍니다. <coughs> 해충에 뿌리기만 하면 막 죽는 거예요. 이때 당시만 해도 천구백사십 년대니까 이때 당시에 가장 이제 인류의 위협적이었던 게 말라리아.
말라리아나 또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이 감자, 이때 당시 감자를 굉장히 많이 만들었었는데, 감자 잎벌레라든지 감자를 굉장히 많이 갉아먹고, 어, 이 주요 식량인 이 감자를 훼손시키는 이런 감자 해충들, <clears throat> 이런 거에 직방이었던 거예요. 얘네는 죽이면서 감자는 또 안 죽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엄청 오랫동안 쓰였죠. 이 디디티라는 게 엄청 오랫동안 쓰였습니다. 엄청 효과가 좋고 실제로 지금도 써도 효과는 아주 좋아요. 그랬다가 책이 하나가 발간이 됩니다. 무슨 책? 이 침묵의 봄이라는 책. 이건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 침묵의 봄. 침묵의 봄은 이제 농약의 위험성을, 어, 경각심을 이제 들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 조금 농약이 그리 조, 좋은 것만은 아니다, 이렇게 알려준 대표적인 책인데요. 이 침묵의 봄 <clears throat> 되기 전에 이 밀러라는 사람은요, 밀러라는 사람은 노벨 생리, 생리의학상까지 받았어요. 이걸로. 이걸 노벨 생리의학상까지 받았어요. 어쨌든 간에 이 침묵의 봄에서 이 디디티라는 게 잔류성이 굉장히 높다. <clears throat> 뭐 토양이나 토양에도 잔류성이 굉장히 높아서 지속적으로 피해를 줬고요. 그 알고 보니까 얘가 소에 들어가잖아요. 그럼 소의 장기에 막 쌓이는 거예요. 장기에 쌓이고, 그리고 이 소를 먹은 인간의 장기에도 얘가 쌓이는 겁니다. 이거를 발견을 해낸 거예요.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전 세계에서 이 디디티를 어떻게 됐을까요? 네, 못 쓰게 만들어버렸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부터는 뭐 잔류성이 약한 농약을 개발하게 됐고, 그중 하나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카바메이트계 농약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천구백구십이 년 이후에 친환경 농약 개발이 활성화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는 효과 만점인 거를 우리가 찾았다면은 점점 가면 갈수록 생태계의 피해도 적고, 그리고 잔류성도 적고 인축의 피해도 적은 그런 친환경 농약들이 굉장히 성행하게 된 거죠. 자, 합성농약의 분류 세 가지, 합성농약 분류 세 가지, 이 부분도 중요한데 <clears throat> 우리가 잘 알다시피, 자, 첫 번째 살균제입니다. 균을 죽이는 애들, <clears throat> 균을 죽이는 애들 살균제. 자, 살충제, 충을 죽이는 애들, 해충, 해충을 죽이는, 곤충을 죽이는 애들 살충제. 자, 제초제는 뭘까요? 잡초. <clears throat> 잡초, 사실 잡초의 기준이 애매합니다. 잡초의. <clears throat> 잡초의 기준이 애매합니다. 예를 들어서 조경하는 분들한테 이 민들레는 잡초예요. 왜냐하면 너무, 그러니까, 어, 많이 있으면 좋죠. 굉장히 많이 이제 쫙 뿌려지면 좋은데, 사실 미관상, 예, 이거 굉장히 또 이게 잘 퍼지잖아요. 예, 잘 날아다니니까 이곳저곳에서 막 나타나다 보니까 약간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잡초로도 많이 인식을 하는데 실제로 이 민들레 좋아하는 아이들한테는 얘가 잡초일까요? 아니죠. 민들레는 정말 이쁜 꽃이고, 예, 장난감이자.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잡초의 기준이 사실 별로 없어요. 인간에게 경제적으로 피해를 준다? 그럼 잡초가 되는 겁니다. 좀 애매하죠. 어쨌든 간에 이 잡초를 죽이는 거, 이 제초제입니다. 제초제, 식물 생장 조정제 등의 이제 방제 대상, <clears throat> 농도에 따른 구분이고요. 다음은 화학적 분류입니다. 어떤 화학적 구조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구분해 볼 수 있는데, 유기인계, 유기염소계, 아까 유기염소계 뭐 있었죠? 디디티 있었죠. 잔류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유기염소계는. 페녹시계, 요소계 등의 유효성분, 유효성분, 유효성, 이 유효성분 화학적 분류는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다음은 제형에 따른 분류. 자, 예를 들어서 살균제다. <clears throat> 아니다, 아니다. 이 살충제다. 살충제 대표적인 게 이 유기인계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유기인계 중에서도 예를 들어서 유제다. 요런 식, 요런 식으로 이제 연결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제형은 액제냐, 액체냐, 아니면은 뭐 뿌릴 수 있는 요런 입제냐, 가루로 돼 있는 분제냐, 뭐 요런 식으로 해서 이 약제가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분류한 것을 우리는 제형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 합성농약의 세 가지 분류했다면 이 생물농약은 어떻게 또 세 가지 분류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미생물, 뭐 세균, 곰팡이, 바이러스 이런 녀석들. 그 다음에 생화학, 천연물, 페로몬, 단백질 이런 애들. 뭐 기타, 천적이라든지 선충, 기생체를 이용한 병해충 방제. 생물농약은 꼭 우리가 그 뿌리는 것만이 아니고 <clears throat> 뿌린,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어떤 화학적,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은 사실 이 합성농약에 가까워요. 음, 그 살충제 뚜껑을 열어서 그 액체를 물이랑 희석해가지고 뿌리잖아요. 근데 이 생물농약 같은 경우는 미생물도 뿌리고, 예, 생화학, 뭐 선충, 기생체 이런 거를 뿌려서 <clears throat> 방제를 하는 그런 것들입니다. 자, 그럼 농약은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어야 되냐? 첫 번째, 약효가 좋아야겠죠. 당연히 약효가 좋아야겠죠. 어떤 특정 이제 방제하는 그 대상이 정해지게 되면은 그 특정 방제 대상한테 굉장히 효과가 강해야 됩니다. 낮은 농도에서도 방제 효과가 좋아야 됩니다. 조금만 뿌려도 방제 효과가 좋아야지 사람들이 많이 뿌리겠죠. 경제성이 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약해가 있느냐, 또 적용작물에 악영향을 주는지. 그래서 감자에 있는 잎벌레를 이렇게 죽이려고 한 건데 감자에까지 약해를 주게 되면 그럼 안 되잖아요. 그쵸? <clears throat> 또 가격, 농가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고 언제든 공급이 가능한 가격인지, 독성, 인축 및 어류에 대한 독성이 낮은, 당연한 거죠. 품질과 저장성, 제품이 균일하게 생산되며 저장성이 우수한지, 타 약제와의 혼용성, 복합적 방제 시 다른 약제와 혼용이 가능한지, 농촌진흥청에 등록된 농약인지, 사용이 편리하고 대량 생산이 가능한지. 자, 이런 부분들을 알고, 아, 이게 등록 조건이라는 거죠. <coughs> 구비 조건, 구비 조건. 농약은 이런 것들을 구비해야지 농약이라고 볼 수 있다. 이렇게 된 거고. 자, 근데 아까 그 디디티, 제가 말씀드린 디디티처럼 이 제한 처분을 받은 농약들이 있어요. 쓰면 안 된다. 아예 등록 취소를 이제 당한 건들인데 한번 쭉 보십시오. 이거는 제가 법적인 사항들을 법적인 사항들 그대로 가져온 거기 때문에 여기에 수정을 했다가는 오해할 만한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법적인 상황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clears throat> 한 번씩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런 게 등록 취소를 당했구나. 지금도 쓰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도 아직도 사실 지금 쓴다면 불법이거든요. 이게 등록 취소가 되면은 이 두, 이 개월 내에, 이 개월 내에 회수를 해가야 돼요. 회수를 하고 자진 신고해가지고 폐기 처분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걸 안 하신 분들 굉장히 많죠. 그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확실히 있고, 그런 것들은 사실 다 반납을 해야 되는 거, 쓰면 안 되는 것들이에요. <clears throat> 이유가 있으니까 안 쓰는 것들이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다. 그리고 세 번, 또 있는데 이 제한 처분 대상 농약 품목과 그 제한 내용, 이번엔 제한을 한 겁니다. 이 얘네들은 아예 쓰지 말라고 등록 취소를 해버려서 아예 못 쓰게 하는 것들이고, 얘네는 제한을 한 거예요. 어, 어떠한 조건을 내건 거죠. 그 조건을 지켜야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쭉 여러 가지 있고, 이 알라클로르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쓰죠. <clears throat> 알라클로르가 제가 알기로는 제초제, 제초제로 많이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분들도 있고, <clears throat> 그쵸, 이 망코제브 수화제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쓰는데 얘네도 제한 대상이다. 그래서 뭐 한번 읽어보면 망코제브 성분을 함유한 열두 개 품목의 연간 출하량 합계를 천팔백삼십 톤 이내로 제한을 한다. 네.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많은 톤 같이 보이지만 그렇게 많은 톤은 아닙니다. 전국에서 만들어내기 때문에 많은 톤은 아니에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쭉 있고, 가장 최근에, 가장 최근에 이제 제한 처분 받은 게 뭐냐면은 이 클로로피리포스입니다. 클로로피스, 클로로피리포스.
클로르피리포스 성분을 함유한 열한 개 품목의 연간 출하량 합계를 백삼십삼 톤 이내로 제한을 하게 됐네요. 이게 가장 최근입니다. <clears throat> 클로르피리포스랑 클로르피리포스 이 메틸도 똑같이 제한 처분을 받았고, 얘는 두 개 품목의 연간 출하량 합계를 이십사 톤 이내로 이제 제한을 당했어요. <clears throat> 제한 처분일은 이십 년도 일월 이십삼일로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죠. 자, 다음은 농약의 기능과 그리고 중요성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농약의 기능은 뭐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 병해충 및 잡초로부터 수목 및 작물을 보호하는 것인데, 어, 여러분들 가끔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이 농약을 쓴다는 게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어쨌든 인류가 쓰고 있기 때문에 좋은 거라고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어, 좀 철학적으로 다가가면은 굉장히 나쁜 면들도 많습니다. 농약의 좋은 점은요, 첫 번째로는 인간을 보호해주고 있어요. 농약이. <clears throat> 인간한테 위협이 될 만한 이 해충들 있잖아요. 위협이 될 만한 해충들. 예, 이런 애들이 농약으로 어, 어느 정도 그 개체수를 조정을 당함으로 인해서 인간이 피해를 안 보고 있는 거지, 실제로 그런 해충들이 농약이 없어서 다 나타난다. 인류 정말로 위험해지고 멸망할 수도 있어요. 정말로. <clears throat> 정말로. 근데 이 인간을 보호해주고 있는 거죠. 인간이란 종을 보호해주고 있지만 이 나쁜 종이 뭐냐? 나쁜 종이 뭐냐? 이 농약은 생태계를 심각하게 파괴합니다. 네. 왜냐하면 얘네는 인간을 위해서 태어났기 때문이죠. 인간을 위해서. <clears throat> 어, 예를 들어서 나무 같은 경우도 가로수. 가로수 만약에 심어놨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가로 심어놨는데 이 가로수가 어떤 해충에 의해서 죽고 있어요. 어떤 해충 세 종에 의해서 죽고 있어요. 음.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세 종을 죽일 수 있는 살충제를 쓰시겠죠. 이 나무, 나무 가로수기 때문에 미관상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사실은 이 생태계적으로 보자면은 이 세 종을 살리는 게 더 맞습니다. 이 나무 한 종이랑 이 세 종, 이 해충 세 종이 할 수 있는 일이 또 엄청 엄-, 얼마나 많겠어요, 솔직히. 네. 어쨌든 그런 부분들을 감안을 했을 때 생태계를 굉장히 많이 파괴를 한다. 인간을 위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인간만을 위해서, 인간의 입장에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 농약은 생태계 굉장히 많이 파괴시키는 사실 큰 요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도 인간, 여러분도 인간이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 있죠.
농업 생성물의 양적 증대와 품질 향상. 자, 이것도 인간 기준입니다. 인간이 농업이라는 행위를 하고 그 농업을 해야지만 인간이 먹고 살 수 있는 거고, 그 농업 생산물을 위해서는 농약을 뿌려서 농업 생산물의 양적으로, 농업 생산물을 양적으로 증대시키고 효율성을 최대로 증가를 시키기 위해서 이 농약이 필요한 거죠. <clears throat> 중요하죠, 사실 인간한테. 자, 농약의 중요성. 이 수목과 작물에서 수목을 보호해줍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해충들 죽일 수 있고, 도시경관 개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로수 같은 애들 이런 데 또 살릴 수 있는 거고, 또 해충, 어, 또 해충이 굉장히 많으면은 도시경관이 훼손이 되죠. 대부분 해충은 좀 이제 혐오하, 혐오하게 생겼잖아요, 솔직히. 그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렇고, 목재 및 작물의 안전적 생산 및 공급. 어, 그쵸. 나무를 지키니까 목재가 안정적 생산이 되겠죠. 목재 및 작물의 질이 향상이 되고, 그렇죠. 농업 생산성 양적 증대, 관리를 위한 시간 및 노동력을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허, 예를 들어서 우리가 파리채로 다 잡고 다니는 거랑 농약 한번 찍 뿌리는 거랑 완전 다르죠. <clears throat> 자, 최근 농약의 특성들, 대부분 저독성의 약제를 사용하고 인축 생태계에 안전한 그런 농약을 사용한다고는 하는데, 하는데 이게 사실 농약이 이 생태계, 인축, 인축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인축은 뭐 밝혀질 수 있겠지만 이 생태계까지 영향을 안 준다는 것을 밝히기 위해서는 사실 굉장히 많은 연구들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런 연구들이 선행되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네. <clears throat> 어, 어떤 식으로 선행되는지 모르겠어요. 생태계란 우리가 알기가 정말 어려운 거기 때문에 그런 게 선행된 상태로 이 농약이 허가가 나고 쓰이는지 그 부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알아보고 싶은 부분이기도 하고요. 미량으로도 활성이 높고 신속하게 분해 및 소실됩니다. 네, 이게 잔류성이 높게 되면은 만성적으로 피해가 계속됩니다. <clears throat> 아까 디디티 말씀드렸죠. 토양에 계속해서 잔류하면서 어, 토양에 있는 식물들에게 지속적으로 약해를 주고 생육적으로 굉장히 안 좋게 만들어주는, 예, 그런 영향을 끼칠 수 있고, 자, 방제하고자 하는 대상의 병해충 및 잡초만을 사멸한다. 예를 들어서 우리 잡초 같은 경우에는 선택성 제초제라는 게 있어요. 선택성 제초제. 보통 선택성 제초제는 이 잔디만을 살립니다. <clears throat> 잔디만을 살리고 나머지 잡초만을 이제 죽이는 요런 녀석들이 있고, 비선택성 제초제는요, 다 죽입니다. <clears throat> 다 죽여요. 네. 잔디뿐만 아니고 그냥 풀이란 풀은 다 죽이는 거. 이게 비선택성 제초제. 선택을 안 하고 다 죽인다 해서 비선택성 제초제입니다. 그래서 이거 말, 여기서 사 번에서 말하는 거는 선택성 제초제를 말을 하는 거고요. <clears throat> 자, 농약의 독성인데 어, 여기서부터는 좀 내용이 상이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상이하다기보다는 좀 다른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배운 것들과 다음 시간에 이어서 배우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